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 현재 날짜 칠월 삼일 오전 열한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로닌 보도록 할 텐데 로닌이 대폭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천사백 원 돌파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었어요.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게 되면 네, 칠월 삼일에 지금, 지금 업데이트로 인한 입출금 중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가두리 펌핑 나오고 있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절대 단타로 노리시는 분은 아니면 절대 사면 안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로닌 오늘 칠월 삼일 열 시에 지금 예정돼 있었죠. 제가 미리 알려드렸었는데 보시게 되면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 보게 되면 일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네, 유월 이십오일이죠. 유월 이십오일인데 이때 제가 로닌 칠월 삼일에 업데이트로 인한 입출금 중지가 있다고 합니다라고 알려드렸었어요. 저가에서 가두리 펌핑 한번 노려보시라고 제가 알려드렸었죠. 미리. 네, 완벽했습니다. 지금 이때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유월 이십오일에 제가 올려드렸죠. 보시게 되면 유월 이십오일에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로닌이 칠월 삼일에 오전 열 시에 지금 이제 보게 되면 입출금 중지를 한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때문에. 그래서 칠월 삼일에 뭐 칠월 삼일에 지금 한번 가두리 펌핑 나올 수 있다는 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가두리 펌핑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일시 중지했을 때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일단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지금 저항선 위로 올라왔어요. 지금 세게 하락형 뚫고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잡으, 잡으면 좋을 자리긴 합니다. 잡으면 좋을 자리긴 한데 한번 기대해 봐도 좋다라고 볼 수 있긴 해. 어디까지 갈 수 있겠냐 보게 되면 한 여기가 음봉으로 빠졌거든요. 음봉으로 빠졌는데 한번 여기 넘어서 천이백 원 넘어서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사이 이런데 한번 폭등 나올 수 있다. 가두리 펌핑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가에서 떨어지면 이런 데까지 모아가실 필요가 있다고 보게 됩니다. 네, 제가 이런 데에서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천이백 원에서 천삼백 원 제가 갈 수 있다라고 말, 말씀드렸는데 차트를 더 분석해 본 결과 한 천사백 원, 천오백 원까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지금 천오백 원을 돌파를 했는데 네, 지금 저는 여기까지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여기까지 바라보고 있었는데 지금 천오백 원 밑으로 전 천사백칠십 원에 팔았거든요. 지금 현재 네, 더 올라가고 있네요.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절대 따라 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절대 따라 타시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이런 데서 다시 조정받고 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 다른 데는 지금 김프 차이가 많이 나요. 보게 되면 네, 보시면 바이낸스랑 현재 백오십육 퍼센트가 차이 난다. 엄청나게 나는 겁니다. 이거 절대 따라 타시면 안 됩니다. 지금 가격에서는 네, 주의하시기 바라겠고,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폭등 나올 종목도 계속 알려드리죠. 제가 며칠 전부터 이제 뭐 퍼지펭귄 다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뭐 무댕 다 알려드렸고, 완전 저가에서 잡아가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네이로까지 알려드렸죠. 지금 보시게 되면 네이로도 지금 폭등이 나오고 있는데 네이로 어제 잡아드렸어요. 네이로 어제 잡아드렸습니다. 영 점 오일오. 제가 업비트 상장이 있다고 했죠.
네, 일정 공개한다고 했었습니다. 일본 자금 투입된다고. 네, 근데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지금 영 점 오일오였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네, 지금 네이로 영 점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어요. 그쵸? 완벽했습니다. 로닌도 완벽했고 대폭등 완벽했습니다. 그냥. 그쵸? 이런 정보 계속해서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로닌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폭등 나올 코인들, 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네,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비트코인 경제시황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다 알려드리고 있고, 비밀 상장 정보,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제가 네, 아직도 많거든요. 네, 그런 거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주식들과 코인들이 많이 올랐죠. 네, 그래서 뭐가 좀 있나 살펴보게 되면 뭐 다날도 있고 카카오페이 그런 것들 많이 생각하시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무슨 코인과 주식들이 있냐 살펴보게 되면 일단 다날의 페이코인이 있겠죠. 현재 페이코인. 네, 제가 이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언제부터 말씀드렸냐면 보시게 되면 아주 예전부터 알려드렸어요. 네, 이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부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때 썸네일도 적혀있지만 민주당 정치 관련 코인이라고 나와있죠. 네, 그래서 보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결제 관련 얼른 잡으세요라고 영상 올리고 사월 구일에 올렸어요. 영상 사월 구일에 올렸습니다. 이때 얼마였냐? 구십일 원이었어요. 구십일 원. 완전 구십 원대였는데 이제 그 대통령 이제 당선 확률이 민주당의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재명이 될 확률이 높다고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진짜로 그렇게 됐죠. 네, 그리고 이재명은 대통령 되기 전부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 말해왔습니다. 계속. 네, 보게 되면 오월 팔일, 이때도 오월 팔일이에요. 네, 이 전부터 계속해서 말해왔다. 기축통화 같은 거, 그리고 지역화폐 같은 거 말해왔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추천드렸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다날 차트를 보게 되면 사월 구일에 추천해드렸으니까 이때였습니다. 사월 구일이면 엄청 바닥이었어요. 이 다날도, 다날 같은 경우에도 엄청 바닥이었다가 네, 제가 이 사월 구일에 추천했으니까 이천오백 원대네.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에서 칠천이백 원대까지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했을 때보다 보시게 되면 얼마나 올랐냐. 구십 원대부터 해가지고 네, 백오십 퍼센트 이 점 오 배가 올랐어요. 이 점 오 배가 오르고 지금 현재 약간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카카오페이가 있죠. 카카오페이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해당 종목은 거래 정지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이때부터 지금 최저점부터 해가지고 이만 천 원대부터 해가지고 십만 원까지 다 거의 다섯 배가 넘게 올랐어요. 다섯 배가 넘게 올랐고, 네, 이거에 관한 종목은 이제 뭐냐, 카카오에서 만든 코인들이 있죠. 네, 그 카카오의 그라운드엑스, 그라운드엑스의 이제 카이아. 근데 카이아는 이제 네이버의 라인과 그 다음에 카카오의 그라운드엑스가 합작으로 만들어진 거죠. 원래 클레이튼이 만든 건데 그라운드엑스에서, 그리고 네이버에서는 핀시아를 만들었습니다. 라인에서 핀시아, 그걸 이제 합친 겁니다. 이제 프로젝트를. 그래서 카이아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카이아도 엄청 많이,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카이아 같은 경우에는, 카이아 같은 경우에는 안랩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안랩은 무슨 연관이 있냐 보시게 되면 네, 안랩 블록체인 컴퍼니 그라운드엑스 블록체인 지갑 서비스 인수라고 나와 있죠. 네, 이렇게 카이아를 만든 그 그라운드X의 기술을 이제 양수했다, 양수 체결했다, 클립, 네, 지갑 서비스죠. 네, 그라운드X의 블록체인 지갑 서비스 이런 걸 인수해가지고 연관이 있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언제 알려드렸냐 이것도 보게 되면 제가 이때 안랩 이 개월 전이에요. 이것도 이 개월 전이에요. 안랩 카카오코인 인수 지금이 바닥이다. 다 주워 담으세요라고 알려드렸었죠. 이때 얼마였냐 보시게 되면 카이아가 백사십 원대였습니다. 백사십 원대부터 제가 바닥입니다. 다 주워 담으세요라고 알려드렸었죠. 네, 이렇게 정보도 정말 중요하고, 네, 이제 가격, 차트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저는 잡아드렸었습니다. 바닥에서부터 완벽했어요. 완벽했어요. 그래서 카이아 그때 얼마였냐 보게 되면 네, 백사십 원대부터 지금 엄청나게 올랐죠. 백사십 원대부터 해가지고 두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두 배가 넘게. 네, 이것도 계속해서 제가 브리핑 해드리고 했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바닥부터 타점 계속 맞춰드리고 그 다음에 조정 구간 맞춰드리고 완벽하게 다 알려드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이어 스테이블 코인 상표권 출원을 했죠. 네, 최근에 이제 보게 되면 카카오페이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네, 상표권을 출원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데서 먼저 카카오페이보다 먼저 기사를 낸 데가 있는데, 먼저 하겠다고 해서 상표권을 낸 데가 있는데 거기가 어디냐? 넥서스입니다. 넥서스. 넥서스 계속해서 제가 추천드렸었죠. 그래서 최근에 넥서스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네, 제가 한 이천 원대에서 이천 원 초반대에서 추천드렸었는데 넥서스를 보게 되면 네, 지금 네, 넥서스 원화 스테이블 코인 네, 발행한다고 했었죠. 네, 그리고 바이낸스 체인에 네, 원화 발행, 그리고 유에스 달러, 그리고 엔화, 뭐 유로, 유로화까지 확장한다고 냈습니다. 상표 출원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제가 그 전부터 삼 주 전부터 이제 삼 주 전부터 네, 제이의 위믹스라고 공짜 돈 벌어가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상장 전에 공짜 돈 벌어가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 공짜 돈 어떻게 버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 보게 되면 넥서스가 이천 원대였어요. 이천 원. 그쵸? 이천 원대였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 여기서 만들고 있는 코인이 있어요. 그게 크로스라는 코인입니다. 현재는 상장은 안 되어 있고 채굴을 통해서만 얻을 수가 있는데 네, 현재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텔레그램을 통해서 네, 채굴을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볼 수, 보시면 됩니다. 상장하고 나면 팔면 되겠죠, 이거를. 네, 이렇게 채굴하는 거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계속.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원래는 넥서스가 이제 액션스퀘어라는, 액션스퀘어라는 그런 회사였어요. 게임 회사였는데 전 위메이드 대표, 전 위메이드 대표 장원, 장현국 대표가 위메이드, 위믹스를 엄청나게 많이 크게 해먹었죠. 네, 오백 원짜리를 삼만 원까지 만들어가, 삼, 삼백 원이었나? 삼백 원짜리를 처음에 위믹스가 삼만 원에 팔아, 삼만 원까지 만들어서 팔아먹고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액션스퀘어를 인수를 합니다. 액션스퀘어를. 이때 발표가 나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그리고 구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대까지 갔습니다. 사천이백 원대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조정받고 제가 이때 추천드리는 겁니다. 이때 이천오백 원대. 그리고 최근에 이 전고점을 뚫고 사천팔백팔십 원을 찍었죠. 네, 이때 추천드렸는데 정보도 완벽했고 재료도 완벽했고 차트도 완벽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네, 얼른 채굴해서 돈 벌어 가세요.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있죠. 갤럭시아 머니트리. 네, 얘도 이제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네, 이거 지금 보게 되면 사월 달부터 해가지고 육천 원이었는데 만 오천 원까지 올랐죠. 여기서 만들고 있는 코인이 갤럭시아 코인인데 빗썸에서 한번 상폐를 당했었죠. 네, 이것도 코인을 이제 유월 구일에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갤럭시아 코인 정보를 가지고 네, 국내 거래소 코인 상장 정보 공개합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이때 삼 점 사칠 원 있어요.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건 이제 이 점 구에서 삼 원대였는데 네, 거기서부터 이제 제가 상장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었냐 보게 되면 현재는 사 점 삼 점 팔삼 원인데 이게 일주일도 안 돼서 일주일도 안 돼서 제가 알려드리고 난 후에 세 배가 올랐어요. 세 배가.
이렇게 세 배가 올랐습니다. 구 원대까지, 네, 구 점 이팔까지 세 배가 올랐습니다. 최근에. 그래가지고 이제 진짜로 이제 제가 이때 네, 보게 되면 상장 정보 알려드렸었죠. 뭐 페이코인 말씀해드리면서 갤럭시아 모니터리 얘기하면서 네, 찌라시 받은 거 정보 알려드렸었는데 실제로 상장을 하게 됐죠. 네, 코인원에서, 네, 코인원에서 상장을 하게 됐다. 하지만 네, 약한 좀 약하죠. 빗썸 그런 데보다는 약하죠. 네, 그런 거래소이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많이 내려왔다라고 보실 수 있고, 하지만 여기서 저는 항상 말씀, 말씀드렸습니다. 작은 가격대에서, 낮은 가격대에서 모아가라. 왜냐하면 세력들은 여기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빗썸, 빗썸 상장 남았다고 했죠. 저는 이미 받아봤다고 했고, 네, 그래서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아직도 기대해봐도 좋아요. 제가 빗썸 상장일 언젠지 알고 있으니까 네, 이것도 제가 찌라시 받아봤다고 말씀드렸었죠. 네, 충분히 이것도 코인이 엄청나게 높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사십 원대까지 갔었던 코인입니다. 지금 가격으로 그러면 열 배가 넘는 거예요. 사십 원대까지 다시 가면 빗썸 상장하고 지금 시가총액도 워낙 낮기 때문에 구십이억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원래 천억 원이 넘었어요. 예전에 빗썸에 있을 때. 네, 충분히 열 배 넘게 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스코비, 인스코비를 보도록 할 텐데 인스코비가 뭐냐, 여기는 이제 아이콘, 아이콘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네, 보게 되면 인스코비 파라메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라고 나와 있죠. 네, 같이 여기서 아이콘 코인을 함께 원화 스테이블 코인 만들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제가 가격대 완전 완벽하게 잡아드렸었습니다. 그때 보게 되면. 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조정받고 네, 여기 데서 다시 모아갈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네, 그리고 미투온 있죠. 지금은 네, 거래 정지 중인데 오늘 많이 내렸네요. 네, 보시게 되면 네, 제가 언제부터 추천드렸냐 보시게 되면 예전부터 추천드렸어요. 한 달이 넘었어요. 한 달이. 또 이제 미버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월 이십일에 한 달이 넘었죠. 완벽했어요. 그냥. 네, 천칠백 원대부터 미투온 천칠백 원대부터 알려드렸는데 네, 엄청나게 올랐다. 네, 팔천이백 원대까지 올랐다. 거의 네 배가 올랐죠. 네 배가. 그래서 정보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직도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네, 돈 못 버시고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물어보시길 바랄게요. 미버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네, 제가 추천한 후로 사 원대부터 추천했으니까 육백 퍼센트 가까이, 육백 퍼센트면 일곱 배, 일곱 배 가까이 올렸다라고, 올랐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해서 조-, 정보 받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코인들 알아봤는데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보게 될 게 네오위즈 홀딩스, 네오위즈 홀딩스의 메이플라이, 메이플라이라는 종목인데 네, 원래는 이제 네오핀에서 최근에 이름이 rebranding 돼가지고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아직 발표된 건 없는데 제가 받은 찌라시로 인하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완전 바닥 가격이에요. 메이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서 메이플라워네요. 메이플라워, 메이플라워 최근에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이것도 최근에 엄청나게 먹여드렸죠. 두 번 먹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지금은 좀 많이 나-, 내려왔는데 이런 데가 다시 기회입니다. 기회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네, 추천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 네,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네, 네, 궁금하신 코인명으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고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이런 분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비밀 상장 정보, 코인 무료 채굴 받는 곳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런 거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